안녕하세요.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사 년 봄 장로 훈련 메시지 이 번을 다룹니다. 이번 메시지 이 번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를 부르심입니다. 이번 주는 손만석 형제님과 함께 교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형제님 반갑습니다.
아멘.
어, 이번 주는 이제 메시지 이 번인데요. 이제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으로, 어, 주어진 메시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를 부르심인데요. 어, 이번 메시지에 대해서 간략한 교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아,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메시지의 키워드는 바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네.
여기에 또 로마 숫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또 다른 단어를 찾으려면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숫자 일 번, 이 번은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삼 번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숫자 일 번을 보게 되면요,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의 목적에 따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그분의 축복을 누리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여기에 거룩한 부름이 나오는데요. 이 부름은 그분의 목적을 위해 분별된 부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여기에 자신의 목적에 따른다 이렇게 나오는 그 목적에 따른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분의 목적을 이루도록 거룩한 부름, 곧 특별한 목표를 위한 부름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분의 목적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뜻에 따른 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뜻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넣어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여 그분의 생명과 위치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그분의 증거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목적은 이 바울의 목적이 되었고 또 바울의 목적은 디모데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러한 하나님의 목적, 바울의 목적, 디모데의 목적은 우리의 목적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로마서 이 번에서는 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네.
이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은 그분의 확대되고 확장된 표현을 위해 그분께서 선택하시고 구속하신 사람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시어 그들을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그분과 똑같이 만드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목적이 욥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욥기에 보게 되면 큰 이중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는가? 또 왜 자신이 선택한 사람들을 다루시는가? 그 다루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네. 음.
이런 큰 질문이 있는데요. 그 질문은 신약에서 발견됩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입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신성한 삼위일성 안에서 곧 아버지로서 아들 안에서 그 영에 의해 그분 자신을 그분께 선택받는 백성 안으로 분배해 넣으시어 그들의 생명과 본성이 됨으로써 그들이 그분의 충만 곧 그분의 표현을 위한 그분과 똑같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충만은 바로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입니다.
아멘.
이 교회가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나타내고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을 완성하시고 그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네.
그래서 이 몸인 교회는 영광스러운 표현을 위해 새 예루살렘으로 최종 완결될 것입니다.
아멘. 네, 굉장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이어서 이 목적을 안 이후에 우리의 행함은, 우리의 삶은 어떻게 이 목적과 연관되어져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예, 로마서 삼 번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멘.
아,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형제님 말씀하신 대로 로마서 삼 번에는 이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할 때 그 하나님의 목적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우리는 여러분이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뜻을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알기를 바란다는 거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온전한 지식, 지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골로새서에서 이 하나님의 뜻은 첫 번째로 이 신성한 경륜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심과 머리와 생명과 조성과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네.
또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뜻은 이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체험하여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의 충만이자 표현인 그리스도를 위한 한 몸을 얻는 것입니다.
음.
아, 좀 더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네.
거기에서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에서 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수행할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바로 뒤에 구절 이십이 절에서 주 예수님은 그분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고, 쫓아내고 많은 능력의 일을 행한 사람들을 책망하셨는데 이것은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인 그들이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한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좁은 문을 통해 들어가 비좁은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좁은 문은 우리 옛사람, 자아, 육체, 인간의 관념, 세상과 그 모든 영광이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일치한 것만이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 비좁은 길을 가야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비밀스럽고 보이지 않는 내적인 통제에 의해 제한받으며 그 통제 아래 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아멘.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과 신성한 본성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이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할 수 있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행정교통 감사합니다.
아멘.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부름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의 목적에 따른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목적이라는 단어의 최상의 정의는 결정된 의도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은 하나님의 선한 기쁨에 따른 하나님의 뜻에서 나온 것이며, 이 기쁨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 안에서 미리 목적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영원한 뜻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영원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밝히시려는 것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는 하나의 감추어진 비밀이 있는데 이 감추어진 비밀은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 안에 있습니다. 경륜이라는 단어는 가정행정을 가리키는 헬라어 단어 오이코노미아에서 온 말입니다. 바울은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이 경륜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집을 갖고자 하셨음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아들의 자격을 얻도록 창세전에 우리를 미리 정하셨음을 계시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들을 그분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게 하시려고 또한 미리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아들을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아들들이 모두 그분의 아들을 닮게 하려고 하십니다. 그분의 목적은 바로 이와 같은 한 무리를 얻으시는 것입니다. 영원 과거에 하나님은 홀로 계셨습니다. 그분은 한 가정을 얻고자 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가정이 없다면 행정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가정이 없으면 하나님은 어떤 계획도 수행하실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가정행정 안에서 그분의 계획을 수행하실 수 있기 위해 가정이 필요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에 근거하여 목적, 즉 결정된 의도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셨는데 이 계획은 그분 자신을 그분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안에 생명과 생명 공급과 모든 것으로 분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그분의 영원한 경륜을 수행하시기 위해 많은 아들들을 얻어 그분의 가정을 이루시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미리 정하신 뜻은 모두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표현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듭시다. 그리고 그들이 온 땅을 통치하게 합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그분 자신의 갈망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셨고 그분 자신의 계획 안에 있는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합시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만드시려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고 있으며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지으시려는 사람의 청사진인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신격 안에서 어떻게 사람을 만드실 것인지 계획하실 때에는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하셨고 이십칠 절에서 사람을 만드실 때는 그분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아버지와 아들과 영이 있는데 그 중에 오직 아들 하나님만이 형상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형상은 아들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은 주 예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분의 아들과 같은 한 무리의 사람들을 얻으시는 것입니다. 본 내용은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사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로 강해짐으로 귀한 그릇 곧 충분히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경륜의 유일한 사역 안에서 우리의 사역을 완수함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부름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의 목적과 은혜에 따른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의 목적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삶을 살도록 매 순간 은혜 안에서 우리의 영을 훈련하여 그분 자신을 생활의 모든 방면에서 확대하기 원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과 합해 사람들이 그의 그릇 되는 것, 그의 사람들이 하나 됨으로 그가 사람 생명 되기 원하네. 그의 형상대로 사람 지어서 그의 갈망 이룰 자격 주셨네. 생명나무로서 자신 주시어 하나님의 충만 되게 하셨네. 그의 생명 흐름 사람 변케 해 그를 닮은 귀한 재료 되게 해. 그의 거처로서 건축하시고 그의 배필 삼아 누리게 하네. 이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과 성도 연합함일세. 그는 내용이요 그들은 표현 영원토록 서로 안에 거하네. 유일하신 중심 주 하나님이 보좌서 다스려 생명권위로 그의 영광 비춰 빛 속에 살며 서로 하나 되어 그를 나타내. 하나님은 생수 생명떡이니 성도들의 모든 공급 되시네. 성전인 주 안에 그들 거하며 그 얼굴빛 안에 영영 경배해.